인스페이스 티비.
안녕하세요. 경기 광주 공장 창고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넓은 단독마당을 사용하는 육십 평 창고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앞마당이 매우 넓습니다. 주변 민원 소지 없어서 야외 작업이나 야간 작업하시기에 제약이 없습니다. 동곤지암 나들목 팔 분 거리로 고속도로 이용하시기 편리합니다. 한적하고 조용한 곳으로 소규모 작업하시기에 좋은 창고입니다. 주용도는 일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입니다. 층고는 칠 미터이며 복층 구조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. 실내 화장실도 보이네요. 이천이십이 년 사용 승인 완료된 신축 매물로 영상에 보여지는 깨끗한 상태 그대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건물 육십 평과 넓은 마당까지 활용하기 좋은 신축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